충성! 풍력발전기 만드는 김동규 목사입니다. 오늘은 2025년 4월 27일 주일입니다. 어제는 제가 풍력발전기 만드느라고 약 8m 철탑 위에서 앉아서 한 8시간 동안 일했습니다. 그때 오늘 좀 피곤한데 그 8m 철탑 위에서 앉아서 이렇게 일하다 보니까 그 아래를 이렇게 내려다보는 기분이 좋은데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막 좀 위험하고 흔들렸어요. 자, 에베소서 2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에 앉히셨다고 기록됐어요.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라 가지고 마음이 원하는 대로 육체가 원하는 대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그 크신 은혜를 베풀어서 독생자 예수를 주셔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리고 우리를 하늘에 앉히셨다고 기록됐어요. 그것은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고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나타내려 하시고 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구원받는 것을 이렇게 미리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을 알게 하려고 그랬다 그 말이에요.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행하게 하려고 했다. 그래서 먼저 우리가 에베소서 그러니까 2장 6절에 있는 우리가 하늘에 앉아 있다는 그 하늘에 앉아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으로 이렇게 봐야 성경이 보입니다. 그래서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그랬어요. 이 복음의 시작은 예수님이 태초부터, 그러니까 아브라함 때부터, 그러니까 주전 2000년경부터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불러가지고 아들을 주겠다, 그 다음에 땅을 주겠다, 큰 민족을 주겠다고 약속해요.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430년 만에 그 이스라엘 민족을 만들어서 시내산에서 시내산 언약을 맺습니다. 그래서 그 시내산 언약이 그 십계명인데 그 십계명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자는 치매 걸리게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다 빼버렸어요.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 세계 우주인들의 전 세계 그 나라 민족의 모든 왕의 왕중 왕이다 하는 것을 해야지, 이스라엘의 아브라함의 하나님, 이삭의 하나님, 야곱의 하나님, 그와 같은 아주 작은 땅도 없고 백도 없고 그런 조그만한 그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니고, 이제는 지구상에 있는 모든 민족의 모든 사람들의 왕중 왕이고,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통일되게 하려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피 흘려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을 보내시는 이 놀라운 사실을 믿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마가복음을 쓰게 했어요. 그래서 마가복음을 읽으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엄청나게 사랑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563장 예수 사랑하심을, 예수 사랑하심, 이 찬송을 부르면은 치매가 없어져요. 치매. 건강합니다. 박수 치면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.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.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. 나를 사랑하시고 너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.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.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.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. 세상 사는 동안에 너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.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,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. 아멘.
하나님께서 이 박수 치면서 찬송하는 자에게 치매가 없어지고 불치병도 고쳐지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치매 예방, 불치병, 사람에게는 누구나 12가지 불치병이 있습니다. 이것은 의사도 못 고치고 목사도 못 고치고 유명하신 스님도 못 고치고 하는 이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 등 이 불치병이 있어요. 이거부터 회개하고 고치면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. 자, 이제 마가복음 1장부터 읽겠는데 이거를 일단 마치고 다음 제 2차로 마가복음 1장부터 그 맥락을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. 마치 한강물이 저 강원도 정선에서 이렇게 굽이쳐 흘러서 영월 동강을 따라서 이렇게 단양 팔경을 거쳐서 또 이렇게 충주 댐을 넘어서 이렇게 원주 그리로 해서 여주 이천 1위로 해서 팔당 댐에 굽이쳐서 한강으로 내려오듯이 바다로 내려오듯이 성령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쫙 내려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6장에 보면은 땅의 왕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자주자들, 내가 다 할 수 있다, 내 힘으로 내가 했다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성경을 읽어도 알지 못하게 모두 비유로 쓴 것이 마가복음. 귀신의 놀라운 이와 같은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그런 땅에 속한 자들을 귀신의 영을 부어주고 주님을 찬양하는 자에게는 보혜사 성령을 부어주시는 이 놀라운 이야기, 마가복음 제1장부터 읽어드릴 테니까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